안녕하세요. 배지 원장입니다. 자, 비 오는 날에는 가리봉동에 가야 한다라는 소설입니다. 양귀자 소설이니까 알고 있지? 양귀자의 소설이 어떤 <laughs> 특색을 가지는지 한마디로 얘기를 하자면, 한 단어로 얘기하자면 도시 빈민을 가장 어울리는 단어죠. 양귀자 소설이. 그러니까 도시 속에 화려한 도시지만 그 속에는 빈민 계층이 있고 계층이 나뉘어져 있고 잘 사는 사람, 못 사는 사람. 못 사는 사람은 뭐 영원히 못 살 수밖에 없을 것 같은 그런 사회 구조적인 모순이 있지요. 우리나라 사실은 자유민주주의 국가라는 곳이 자본주의가 사실은 그럴 수밖에 없어요. 근데 어찌됐건 그런 모순 속에서 그렇게 힘겹게 살아가는 빈민층들이 절망감을 느끼고 힘들어하는 그런 모습들을 담고자 하는 것이 되게 양귀자 소설에는 많습니다. <laughs> 나 여기 오늘 잠깐만 <laughs> 알지? 나 그렇게 버벅거리지 않는 거. 근데 왜 이렇게 살짝 버벅거리지? <laughs> 자, 그래서 이제 그런 내용이라고 보시면 돼요. 우선 간단하게 제가 줄거리 먼저 연결하고요. 그리고 나서 지문 필요한 부분 들어갈 겁니다. 자, 줄거리 잠깐만 얘기를 하면 이제 그가 이제 그는 어떤 초점을 보시면 되냐면 약간 중산층 정도에 되는, 그러니까 그래도 집은 있어요. 집을 이제 어렵게 장만하긴 했지만 장만해서 집 정도는 있고, 그래도 이제 자기가 가지고 있는 재산이 그래도 어느 정도는 있다라고 보여지는, 뭐 중산까지는 좀 그렇지만 그래도 중산층 이렇게 크게 나누자면, 그리고 임씨는 매우 가난한 빈민층입니다. 연탄 날르고 연탄 장사가 주요된 직업이지만 그거 가지고는, 왜냐면 연탄은 주로 겨울이다 보니까 이거 가지고는 밥벌이가 안 돼서 평상시에는 이제 집 수리라든가 무슨 무슨 수리 같은 것들을 좀 해주면서 어떤 조금씩 부수입으로 버는 그 정도밖에는 못 버는, 그리고 막노동 일 쪽에 더 가까운 일을 한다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빈민층에 해당되는 하위층이라고 보여지는, 그리고 여기가 상류층. 이게 흔히 흔히 하는 표현에서 그렇다는 거야, 얘들아. 뭐 꼭 우리나라가 꼭 상류층 이렇게 뭐 딱 칼 긋듯이 그을 수는 없지만 어쨌든 잘 살아 못 살아를 나눈다면 그렇다는 뜻이에요. 그리고 스웨터 공장주라는 사람이 있는데 이제 상류층에 해당되는, 그래서 공장주니까 아무래도 사업을 하면서 돈을 많이 버는, 그래서 좋은 집에도 살고 이런 사람입니다. 이들의 관계가 어떻게 펼쳐지는 거냐면 이 임씨 그가 이제 집에 이제 물 새고 막 이래서 그걸 수리를 이제 임씨한테 맡긴 거예요. 그때만 처음에 18만 원인가 이렇게 그 편지 이따가 나올 거예요. 주요된 소재 분홍색 편지지 봉지라고 해서 거기다가 이제 견적을 내준 거지. 그래서 처음에 이제 18만 원 정도라고 해서 뭐 했는데 살짝 좀 아까운 생각도 들고 이제 또 너무 우리한테 더 항상 그런 생각이 있거든. 이게 눈에 보이는 정찰제나 이렇게가 아니면 뭔가 이 가격이 맞나? 뭔가 덤탱이 씌우는 거 아닌가? 뭐 이런 불안감이 살짝 있지요. 뭐 뭐 누구나 살짝 나는 그런 거라고 생각을 하는데 이 아내와 그도 약간 그런 생각이 있었던 거야. 그래서 막상 이제 수리가 다 끝나고 뭐 이러고 나서 임씨가 이제 우리 지문의 주요한 부분이 그 부분이잖아요. 한번 줘보세요. 제가 견적 다시 한번 봐야 될 것 같은데 이런데 이제 심장이 두근두근두근 <laughs> 떨리는 거지. 아니 도대체 얼마나 올리려고. 아니 보통은 그렇게 오해하죠. 혹은 그런 사람들이 또 많잖아. 아, 이게 뭐 원래 얼만데 내가 뭐 더 들어갖고 막상 해보니까 아유 여기는 뭐 간단하게 처리가 안 되네. 그래서 뭘 더 넣어야 되고 뭐 해서 막 금액을 턱턱 올리고 실제 말할 때는 내가 일을 따내기 위해서 아, 이 정도면 됩니다라고 하지만 막상 일 저질러 놓고 나면 안 할 수 없으니까 그리고 나서 막 가격을 올리고 이런 사람들이 또 많거든. 그러다 보니 그런 거에 대해서 돈을 요만큼이라도 더 주게 될까 봐 이제 불안불안했는데 도리어 깎아주잖아. 이만큼 안 들었어요. 정말 정직하게. 그렇게 정말 정직하게 수리비를 다시 계산을 해주는 그런 정직한 모습을 보면서 사실은 나의 불신과 의심에서 마음이 바뀌죠. 이 불신과 의심이었는데 아, 이제 이 사람이 어떤 사람인지 알게 되고 이해하게 되고 그러면서 자신에 대한 성찰이 되면서 이제 부끄럽다라는 마음가짐으로 이 임씨에 대한 여기다가 쓰시면 될 것 같아요. 인식까지도 변화하게 됩니다. 그러니까 굉장히 정직한 사람인 거야. 그래서 나중에 추후 간단하게 이제 술 한잔을 하면서 이런저런 얘기도 하고 조금 더 이제 동갑이라는 이유로 이제 말도 조금 놓고 이렇게 친해지고 이러면서 술 한잔을 하는데 그러면서 얘기를 하는 거예요. 사는 게 우리 같은 사람은 사는 게 힘들어요. 막 이러고 막 얘기를 하다 보니 이제 이 사람이 자기 사연을 얘기하면서 자기 돈을 연탄값을 떼먹은 사람이 80만 원. 이 당시에 80만 원이면 사실은 지금도 큰 돈이지만 많은 큰 돈이에요. 월세를 살고 있거든. 나는 월세 살면서 열심히 아내까지도 일하고 일해도 돈을 남지 않아서 뭐 계란 후라이 하나 먹는데도 힘들어 하는데 아니 이놈의 사장이라는 사람은 자기 돈 떼어가지고 맨션 아파트, 그 당시에 쓰던 표현입니다. 요즘 맨션 아파트라는 표현을 안 쓰는데 이 당시에 쓰던 단어고요. 어찌됐든 그런 아파트에 살면서, 그러니까 좋은 집에 산다는 뜻이죠. 그런 집에 살면서 그 장소는 가리봉동이에요. 그런데 가리봉동에 살면서 내 연탄값을 떼어 먹고 떼 먹었죠. 그리고 사는 이 사람 때문에 내가 그 돈 받으러 가야 된다니까. 근데 하루라도 먹고 일하지 않으면 맞벌이를 해서 사는데 하루라도 일하지 않으면 하루치만큼의 돈이 안 들어오니까 일을 안 할 수는 없고, 일은 하지만 막노동 같은 경우에는 보통 비 올 때 못 하거든요. 그러니 어쩔 수 없이 평상시엔 일하다가 비 오는 날에만 그 연탄값을 받으러 가야 돼. 간다고 해서 주지도 않아. 그러니까 비 오는 날만 되면 거기를 가는 거예요. 그럴 수밖에 없는 현실을 굉장히 술에 취해가면서 굉장히 좌절감을 느껴가면서 얘기를 하거든요.
그런 이야기를 들을수록 처음에 불신하고 의심했던, 그리고 저들이 얼마나 다시 헤어나오기 힘든 삶을 살고 있는지를 잘 알고 있는 그로서는 굉장히 부끄러움을 느낀다, 뭐 이러면서 끝나는 소설이거든요. 그래서 제목이 비 오는 날에는 <laughs> 가리봉동에 가야 한다가 제목입니다. 그래서 우리 도시 빈민들, 빈민의 그 어떤 비애라든가 아픔을 아주 잘 설명하고 있는 그런 소설이에요. 막 어려운 소설이 아니기 때문에 전반적인 특징을 기억을 하셨다면 이게 어느 부분이 나올지 알 수 없으니까 우리 지문에서는 여기 나왔죠? 수리를 맡기고 그 수리값을 도리어 깎아주는 모습 속에서 조금 부끄러움을 느끼고 그리고 이제 이 사연을 살짝 듣는 그 정도만 나왔지만 뭐 다른 지문 나와도 이 부분은 충분히 이해가 될 정도로 많이 어려운 작품이 아닙니다. 제가 중요한 부분만 몇 가지만 보여드릴게요. 자, 우선 페이지로 47페이지를 펴니다. 47페이지. 제가 앞부분을 좀 읽어볼게요. 사모님, 자, 이 사모님이 뒤에를 읽어보면 나와요. 뒤를 읽어보면 바로 다음 줄에 나와 있는 아내를 얘기하고 있는 거구나. 그의 아내가 나올 겁니다. 인물 찾는 게 중요한 거 알고 있지? 사모님을 얘기하고 있는 사람은 임씨예요. 내 뽑아드린 견적서 좀 줘보세요. 돈이 달라질 겁니다. 자, 여기서 사실은 긴장을 했죠. 돈이 달라진다는 건 애초에 말한 금액보다 높게 그러니까 라고 생각을 했다는 거지. 그래서 EBS에서 얘기합니다. 그와 그의 아내가 임씨의 말에 긴장하게 되는 이유로 작용을 한 게 돈이 좀 달라질 겁니다 에서였어요. 높아질 거라고 생각을 한 거지. 그래서 아내가 손에 쥐고 있던 견적서를 내밀었다는 것, 사모님 견적서 좀 줘보세요 했더니 아내가 내밀었다는 건 여기서의 사모님은 그의 아내를 얘기하는 거구나, 이렇게 찾으면서 읽으셔야 되는 거. 인쇄된 정식 경적 용지가 아닌 분홍 밑그림이 아른아른 내비치는 유치한 편지지를 사용한 그것을 임씨가 한참씩이나 들여봤어요. 우선 그러니까 제대로 된 인쇄되어 있는 그것도 그런 용지가 아니라는 것 또한 굉장히 주먹구구식인 혼자 하는 <laughs> 빈민층의 모습 뭐 그런 거, 제대로 된 뭐 사무실 차려서 하는 뭐 기업에서 하는 이런 건 아니란 뜻이죠. 어쨌든 그와 그의 아내는요, 임씨에서 나올 그 최종 그 말, 그러니까 최종 금액을 얘기해 줄 건데 거기에 주목해 잠깐 긴장을 합니다. 아유, 술을 마셨더니 눈으로는 계산이 잘 안 되네요 하면서 임씨는 분홍 편지지 위에 엎드려서 아라비아 숫자를 빼고 더하고 또는 줄을 긋고 지우고 막 정확하게 하나도 놓치고 싶지 않은 거죠. 한 푼 두 푼이라도 정확하게 계산하고 싶은 거야. 자, 분홍 편지지에 대해서 EBS에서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인물에 대한 오해 해소에 기여하는 소재다. 자, 다시, 자, 중요해서 제가 여기다 쓸게요. 자, 분홍 편지지라고 여러분들 교재에 써 있고요. 여기에 EBS에서 뭐라고 했냐면 인물에 대한 오해를 하고 있는데 그 해소를 하는데 기여한 소재야 라고 얘기를 했고, 또 하나 가로가 있어서 제가 써드릴게요. 이게 결국 임씨의 정직함을 나중에 이 분홍편지지에 금액을 도리어 뺀 제대로 계산한 것을 적어서 또 줄 거거든. 그러니 정직함을 보여주는 그러한 소재라고 할 수 있다. 요 두 가지. 하나는 써있지만 요거 하나는 요 가로 있죠? 쓰시면 될 것 같아요. 항상 이런 거 어떻게 보는지 알지? 분홍편지지는 이런 거야 라고 외울 것이 아니라 이런 내용이 앞뒤에 있나 보는 거지요. 저 뒤에 금액을 도리어 깎은 걸 보여준다는 건, 아, 이 사람이 굉장히 정직하구나. 즉 정직함을 보여주는 소재 맞지요. 그리고 그의 오해도 해소가 되겠죠. 높게 부를 거야 라는 오해를 하고 있었거든요. 이렇게 생각하는 거야. 그는 빈 술병을 흔들어서 겨우 빈잔을 채우고는 서둘러 잔을 피웠다. 임씨의 머릿속에서 굴러다니고 있을 숫자에 잔뜩 애를 태우고 있는 스스로가 정말이지 너무 역겨웠어요. 아, 비싸면 어떡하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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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조금 더 비싸면 어떡하지? 아, 또 많이 부르는 거 아니야? 생각보다 한 10,000원 정도만 불러줬으면 좋겠는데 혹시 5, 6만 원 더 부르는 이런 생각하는 그 자체가 자기가 막 머릿속으로 그 돈 계산을 하고 있고 막 그런 작은 푼돈은 아니지만 그런 작은 돈에 연연을 하고 있는 자신이 되게 역겹게 느껴진다는 건 자신이 매우 소시민적이고 그리고 이해타산적이라고 생각이 든 거죠. 소시민적이고 이해타산적인 자신에 대해서 약간 부정적인, 그러니까 부끄러운 마음이 든 겁니다. 됐습니다. 사장님. 여기서의 사장님은 그를 얘기하는 거 임씨의 대사거든요. 이게 말입니다. 처음에 파이프가 어디서 새는지 모르니 전체를 뜯을 작정으로 견적을 뽑았지요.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일이 썩 간단하게 되었다 이 말씀입니다. 그래서 노임에서 4만 원 빠지고 시멘트도 이게 다 안 들었고 모래도 그렇고 쓰레기 치울 용달차도 빠지게 되죠. 방수액도 타일도 반도 못 썼으니 여기에서 요게 빠지고 또 어쩌고 저쩌고. 자, 가로 되어 있죠? 여러분들 쓰시면 될 것 같아요. 임씨의 정직한 모습이죠. <laughs> 너무 정직하지 않아? 있는 그대로 얘기해 주는 거예요. 그랬더니 임씨가 볼펜심으로 쿡쿡 찔러가며 조목조목 남는 것을 설명해 갔지만 그의 귀에는 제대로 들리지 않아서 이 뭐야? 빼준다고 도리어? <laughs> 이 놀란 마음. 그래서 밑에 써있죠? 뭔가 단단히 잘못되었다는 기분. 이게 아닌데 하는 느낌이요. 자, EBS에서 얘기합니다. 그의 예상과는 다른 상황이 연출되고 있잖아. 가격을 도리어 높일 거라고 생각했는데 낮춰주고 있잖아. 거기에서 오는 당혹감, 놀라움이겠지요. 그 느낌의 어깨의 뻐근함과 함께 그를 짓누르고 잠깐 약간 무한한 부끄러움도 있었겠지요. 그렇게 해서 모두 7만 원이면 되겠습니다요. 자, 7만 원이 결국 최종 금액이에요. 선언하듯 임씨가 분홍 편지지를 아내에게 내밀었다. 놀란 것은 그보다 아내 쪽이 더 심했어요. 아내도 똑같은 생각이었을 거 아니니. 그녀는 분명 7만 원이라는 소리가 믿기지 않는 모양이었다. 그의 아내 역시 EBS 보이세요? 임씨를 정직한 사람이라고 생각하고 있지 않았던 거지요. 7만 원이요? 그럼 옥상도 했던 거야. 왜냐면 추가로 옥상을 봐달라고 그랬거든. 옥상에 들어간 재료비도 여기에 다 있습니다. 그거야 뭐 몇 푼 되나요?
그럼 우리가 너무 미안해서, 왜냐면 <laughs> 공사비가 좀 비싼 것 같아서 그냥 덤으로 더 쓰려고 그냥 옥상을 해달라고 했는데 그걸 또 덤으로 해주니까 금액도 깎아주면서, 아내가 이번에는 호소하는 눈빛으로 그를 쳐다보고 그가 할 수 없이 끼어들면서 처음에는 18만 원이라고 했지 않소? 이러니까 아 그런데 빠졌잖아요. 아유 사장님 그렇게 무르게 사시면 안 됩니다. <laughs> 이러면서 도리어 도리어 얘기를 하죠. 자, 이렇게 정직한 그의 모습을 통해서 빈민층의 삶에 비해는 그리지만 그렇지만 이렇게 잘 살고 있는 선량한 임씨의 모습을 보고 나 자신을 부끄러워하는 약간은 소시민적인 자신의 모습을 반성하는 그러한 소설이기도 합니다. 자, 쭉 내려오셔서 조금만 더 읽어볼게요. 맨 아래에서 중략 부분의 줄거리 아래에서 쭉 올라가면 있어. 그는 자신의 집수리를 마친 임씨와 함께 동네 형제 슈퍼에서 맥주를 마시게 되고요. 그는 그 과정에서 임씨가 스웨터 공장주에게 연탄값 80만 원을 받지 못한 사정하고 연탄값을 떼먹은 공장주가 가리봉동에 큰 공장을 차렸더라는 이야기를 듣게 됩니다. 임씨는 술에 취한 채 떼인 돈 80만 원을 받으러 일감이 없는 비오는 날이면 가리봉동에 가야 한다라고 얘기를 하죠. 형씨, 자 여기서 형씨가 바뀌었어요. 자, 그를 여기서 형씨라고 얘기를 하는 건 서로 말을 놓기로 했거든. 같은 나이라고. 그러다 보니까 조금 더 친밀해진, 가까워진 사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그렇게 써 있어요. 그러면서 뒷장 49페이지로 갈게요. 49페이지에 위에서부터 세 번째 줄. 이 사람이 이제 자기의 한탄을 합니다. 이 정도는 읽으셔야죠. 난 말이요. 이게 임씨예요. 임씨가 나는 이라고 얘기하는 중입니다. 이 토끼띠 사내는요. 토끼띠 사내는 자기가 토끼띠인데 자기가 잘 살지 못하고 운이 없기 때문에 굉장히 운이 없는, 토끼띠는 운이 없다라고 생각을 해, 이 사람은. 그래서 말이요. 보증금 150만 원에 월세 3만 원짜리 지하실 방에 6식구가 살고 있어. 자, EBS 보이세요? 임씨의 상황을, 그러니까 인물의 상황을 통해서 인물의 특성이 부각되는, 그러니까 굉장히 빈민하게 살고 있는 그런 것이 부각되는 공간이지요. 가리봉동 그 새끼는, 자, 그 새끼 누군지 알지, 얘들아? 나 이런 그 새끼 해도 되나? 이런 정도 비속어 괜찮죠? 나 읽은 거야. 자, 이 스웨터 공장주는 곧 죽어도 맨션 아파트요. 맨션 아파트. 자, 남의 돈을 떼먹고 남을 힘들게 하는 사람. 그러니까 어찌 보면 굉장히 여기다 써드릴까요? 비도덕적이고 비윤리적인 사람이죠. 그런데 보이세요? 이런 사람이 도리어 돈 많이 벌고 상류층으로 살고 있다는 거. 남 돈은 떼어먹으면서 공장을 차릴 돈은 있네? 이런 거잖아. 근데 그런 사람은 또 맨션 아파트에 살고 있지요. 그래서 돈 받으러 갈 시간도 없다고. 마누라는 마누라대로 벽돌 짓는 공장에 나댕기지. 나는 나대로 이 짓해서 벌어야지. 그래도 달걀 후라이 한 개도 마음 놓고 먹지 못하는 이놈의 세상이랍니다. 그러니까 얼마나 좌절감이 느껴지겠습니까? 자, 그 아랫줄 가로에다가 하나만 쓸까요? 돌고 돌아서 돈이라고요? 돌고 돈다면 우리 같은 사람한테도 와야 되는 게 돈이잖아. 그런데 돌고 도는 돈 본 놈 있으면 나와보라고 그래. 돈은 돌지 않아요.
우리 같은 신세는 평생 이 지랄로 끝장이야. 돈? 에이, 에이, 안 읽어도 되죠? 그렇게 얘기할 정도로 절망감에 빠져 있습니다. 자, 거기다가 가로 있어서 한 번만 쓰세요. 비관적 현실에 대한 임시의 울분 혹은 절망, 뭐 아무거나 쓰시면 되겠네요. 이러한 현실을 사실 물론 이러면서도 약간의 조금의 따뜻한 애정, 연민 플러스 약간 이들 간에 이렇게 힘들게 살긴 하지만 그렇다고 해서 막 너무나 부정적이지 않은, 임시만 해도 그렇잖아. 그런 인물들을 등장시키는 게 양귀자 소설의 특징이기도 하고요. 하지만 어찌됐든 결론은 이런 부정적인 상황에 처해져 있는 도시 속 빈민의 삶의 모습을 잘 보여주고 싶어하는 게 양귀자 소설의 특징입니다. 이 소설 또한 그러하네요. 그래서 요거 한번 잘 봐두시면 되겠습니다. 전체 줄거리가 익혀지면 아마 무엇을 말하고 싶은지 알 거고요. 지문이 어디가 나온다 한들 그거 체크 가능할 거야. 제가 다 체크되지 않은 건 여러분들이 체크되지 않은 건 여러분들이 그 필기본 받으셔서 하시면 되는데 EBS 표현 중요한 부분이 있어서 한번 보고 갈게요. 50페이지 잠깐 펴봐 주시면. 자, 50페이지 맨 마지막 중입니다. 저 죽일 놈들 속에는 그 자신도 섞여 있는 게 아닌가라고 그가 <laughs> 생각을 했어요. 여기 EBS, 그가 자신을 돌아보는 성찰적 자세를 바탕으로 나 자신도 그렇게 비판받아 마땅한 속에 포함됐어 라고 생각을 했다는 건 자신을 성찰적 자세로 본 거 맞지요? 임씨를 동정의 대상이 아닌 주체로 인정하고 있음 괜찮지요? 자, EBS가 한 번 더 얘기합니다. 서술자가 특정 인물의 시각에서 사건을 서술하여 특정 인물의 사건 시각에서 그 이야기를 서술해서 사건에 대한 정황과 그에 대한 인물의 내면 심리를 잘 보여주고 있었다라고 하는 거 알아두시면 될 것 같아요. 보통 특정 인물의 시각에서, 한 인물의 시각에서 라는 표현 나올 때 어떻게 보는지 알지? 그 인물의 심리만 나와 있더라. 요거 찾아주면 되는 거죠. 다른 인물의 심리를 명확히 몰라. 이 사람의 모습만, 심리만 아주 리얼하게 표현되고 있을 때 우리는 특정 한 인물의 시각에서, 관점에서 라는 표현을 씁니다. 이 작품 그러했습니다. 알아두시면 되겠네요. 자, 여기에서 이 작품 마무리할게요. <laughs> 힘들었죠? <laughs> 열심히, 힘든데도 열심히 들어줘서 고맙고 또 다음 작품에서 뵙겠습니다. 수고 많으셨습니다.